네, 여러분은 지금 군더더기 없이 알찬 주식 정보만 쏙쏙 모아서 알려드리는 고수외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급등주 이렇게 공략하라 조선일 고수의 투자 백미. 두 번째는요?
사천 원 이하의 주가를 공략하랍니다.
사천 원이요? 꼭 사천 원이어야 돼요?
네. 꼭 사천 원이라고 하네요. 원래 이제 사백 원인데, 사백 엔인데, 예.
사백 엔. 네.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이게 사천 원짜리가 없잖아요. 예, 기준이 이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오천 원 이렇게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음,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오천 원 이하면은 약간 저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예.
음, 그럼 대기업에서는 급등주가 나오기 힘든가요?
시가총액이 보통 이제 삼조 원 이상 올라가는 기업들은 올라가는 게 그게 빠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시가총액이 한 삼천억 내지 오천억 정도 미만의 기업들, 보통 중소형주라고 그러는데 그런 기업들을 공략했습니다. 그 특이한 종목이 하나 있었어요.
어떤 종목이요?
어, 어떤 종목이 있었냐면 시가총액이 어, 육조 원 되는 이천십사 년 칠월 달에 급등했던 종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김남희 엠씨도 잘 아시는 카카오. 어, 그죠?
다음 카카오 합병이 있었죠.
그렇죠. 합병, 그렇죠. 합병이 있었죠. 그래서 이천십사 년 칠월 달에 그때 다음이었죠. 다음이 예, 무려 일주일 만에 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던 적이 있었죠.
네.
어, 그 외에는 거의 뭐 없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대기업은 급등주가 잘 없을 거고 사천 원 이하에서 고른다고 해도 제가 고른 주식이 안 오를 수도 있잖아요. 이걸 고른다고 어떻게 확신을 하죠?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야나기타 킨슈가 배웠던 내용 중에 자기가 바닥 시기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법이 있어요. 보통 이전에는 제가 이피에스나 알오이 그리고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급등 종목 발견법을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는 어, 차트도 중요하지만 숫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숫자요?
예. 왜 그러냐면요. 그 급등 종목 발견법에서 매수할 포인트를 잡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연초 대비 가장 저가의 가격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지 않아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연초 거래량이 가장 적은 거래량이 있죠. 그 거래량에서 가장 적은 거래량보다 더 적게 내려오는 거래량이 아주 베스트의 가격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보통 이제 오 거래일 동안 월화수목금 거래를 하는데 바닥에 있을 때는요, 상승하는 종목이 보통 하루나 이틀 그거보다 낮아야 돼요.
네.
그러니까 삼 일 이상 마이너스를 전일보다 하고요. 거래량도 오 거래일 동안에 하루 이틀 빼고는 전부 다 거래량이 어제보다 낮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 세 가지를 보면 아, 여기가 바닥이구나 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야나기타 킨슈는 이 세 가지 공식을 바탕으로 투자를 했던 거죠?
그렇죠. 이제 자세하게 종목을 어떻게 매수했는지 한번 볼까요?
음, 네, 종목 있나요?
예, 연초 이후에 삼백십팔 엔이 최저가였는데 지금 저가를 보면은 삼백오십 엔부터 삼백사십 엔이죠.
음. 음.
그래서 이게 그 저가의 범위에서 안 벗어나더라 이겁니다. 예, 그리고 육천 주가 최저 거래량이었는데 어, 이십칠 일 날 보세요.
음. 음.
이십칠 일 날. 이십칠 일 날 보면은 오천 주죠.
네.
그리고 삼십 일 날 보니까 또 오천 주죠.
음.
두 번 거래가 완전히 바닥을 찍었습니다. 처음 거래량 바닥을 찍었던 이십칠 일, 어, 오천 주를 기준으로 해서 전날보다 올라간 날이 이틀 이상 없어야 되죠. 예, 보면은 이십칠 일이 예, 전날하고 똑같아요.
네.
종가가.
네.
그러면 이거 올라가지 않은 걸로 치는 겁니다.
보합. 네.
자, 이십팔 일은 십 원 떨어졌죠. 그 다음 날은 지금 보시면은 삼백사십 원으로 다 똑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오 일 동안 예, 가격이 올라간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얘기죠.
음.
예, 거기다가 거래가 많이 터진 게 없기 때문에 매수 포인트를, 어, 삼백사십 원으로 끝났던 이 일 날 다음 날 아침에 삼백사십일 원에 삽니다.
음. 아니, 근데 이렇게 급등주를 뭐 매수를 저가에 하면 되는 건 알겠는데 매도하는 타이밍 잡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예, 보통 이제 이 급등이 나올 때 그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이에요.
네.
실질적으로 이제 수익을 많이 낸 사람이 나는 끝까지 갖고 가겠다 그러면 안 팔겠지만 중간에 수익이 많이 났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팔고, 그죠?
던져야죠.
던지고 나오겠죠. 그래서 거래량을 보면은요, 주가가 고점이면서 갑자기 거래량이 터질 때, 그때 빠져나오면 되는 겁니다.
음. 아, 고점이면서 거래량이 터질 때 물리지 않고 매도를 하면 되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럼 급등주 주가가 보통 그러면 한 몇 배 정도 오르는 게 고점이라고 봐야 되나요?
그렇게 물어보시면은 그때 그때 달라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아셔야 될 게 있는데 거래량은, 거래량은 많이 터졌는데 주가가 고점이 높아지면 아직 팔 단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거래량은 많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신고가를 뚫었다.
음.
그러면은 홀딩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최고가는 삼백구십오 엔, 이 거래량은 최고 거래량이 이십오만 오천 주였는데 십육 일 날이 연초 이후에 삼백구십오 엔을 돌파를 했어요. 어, 거래량도 신고가를 냈는데 그 이후로 보면은 이십 일 날은 사백사십삼 원으로 또 신고가를 또 돌파했어요.
네.
그리고 이십일 일 날 최고가가 사백삼십칠 엔, 그죠? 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이백칠만 주 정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때부터 이제 매도 시기를 잡고 있었던 거죠.
아.
근데 그 뒤로 쭉 보니까 이십칠 일 날 거래량이 이전 거래량, 이십일 일 날 거래량보다 더 많이 터지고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사백오십 엔을 전일보다, 그죠?
음. 네.
그래서 야, 이게 꼭지구나.
그러네요.
누군가가 털고 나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날 시가에 사백오십 엔에 바로 던져버립니다.
네.
예.
아.
그렇게 해서 매도를 했는데 이때는 뭐 구만 육천육백삼십팔 엔이니까 한 구십육만 원, 예, 구십육만 원, 한 백만 원 정도 벌었죠.
구십만 원, 구십육만 원. <gasps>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일주 만에 한 뭐 천만 원 번 거예요. 음.
네. 예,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네요. 네, 야나기 타킨슈의 이 투자 공식을 공부하면은 누구나 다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것만 같은데 고수님도 야나기 타킨슈의 이 투자 공식 가지고 급등주를 공략한 사례가 있을까요?
네, 그렇죠. 사천 원짜리 미만의 주식을 갖고 이제 공략했던 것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참 핫했던, 어, 철도 종목 푸른 기술인데요.
네.
예, 항상 역사는 반복한다 아셔야 되고, 어, 이천십오 년도 시월 일일 날 삼천오백 원에 매수를 해서, 어, 이 주 만에 십사일 날 만 칠천오백 원에 매도했어요. 그래서 오백 퍼센트, 예, 끝내주죠. 예, 달성을 했고요.
역시 환상적인 수익률의 그대라는 별명이 어디 가지 않으시네요.
예, 그럼요. 예. 두 번째 종목은, 어, 어, 그 여행사 롯데관광개발인데, 어, 이 회사는, 어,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에 삼천팔백 원에 매수해서 이 종목은, 이 종목도 한 이 주 정도 갖고 갔는데 십이월 사일 날 칠천오백 원에 매도해서 구십칠 점 삼육 퍼센트를 달성을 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한참 그 얘기가 나왔던 재영솔루텍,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이슈 있는데, 뭐 smart grid, 예, 전자, 에, 전기를 자동으로 제어한다는 그런, 그죠?
스마트 그리드.
예.
아, 사물 인터넷?
예, 비슷합니다. 예. 그 재영솔루텍이 그런 회사였는데, 어, 이천십오 년 십월, 십일월 십육일 날 천육백 원에 매수해서 십일월 이십삼일 일주일 만에 삼천칠백 원, 백삼십일 퍼센트를 내고 매도했죠.
음. 네, 환상적인 수익률의 그대 조선일 고수와 함께하고 있는 고수외전. 오늘 방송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샵 오구삼공으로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조선일 대표를 검색하시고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야나기 타킨슈의 급등주 이렇게 공략하라. 조선일 고수의 세 번째 투자 백미.
예.
무엇이죠?
자, 세 번째 투자 백미는요, 육 개월 이상 변동폭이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을 공략하랍니다.
육 개월 동안의 그 행적을 다 봐야 되는 건가요?
보통 이제 차트를 보면은 가격 변동폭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죠? 예, 차트가.
네.
그래서 차트를 보면은 다 알 수가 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야나기타 킨슈의 그 급등종목 발견 책에는 연초부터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일월 일일부터. 예, 저는 그걸 좀 응용을 해서 육 개월 동안 변동치를 바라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책에서는 일월 일일부터 보고 있기 때문에 보통 야나기타 킨슈가 급등주를 공략할 때는 유월, 칠월, 팔월 이렇게 그때 공략을 했어요.
음, 그러면 투자하고자 하는 종목의 가격 변동폭은 어디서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격 변동폭은 차트를 보시면 나오는데, 이 주가 움직임이 많은, 예, 즉 변동이 심한 종목들을 차트 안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찾아보셔야 되겠죠.
아, 이걸 또 하나하나 다 찾아봐야 되는군요.
그렇죠.
만약 가격 변동 폭리가 육 개월 동안 삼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기 힘들잖아요.
예, 그렇죠.
오 개월 동안 삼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를 하다가 마지막에 이십 퍼센트가 되면은 그것도 괜찮은 건가요?
어, 괜찮죠. 왜냐하면, 어, 기본적으로 삼십 퍼센트의 주가 변동을, 어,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 육 개월 동안인데 오 개월 동안 삼십 퍼센트 변동을 하고 있다, 이십 퍼센트로 줄었다 해도 이미 삼십 퍼센트 이상 주가가 변동을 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공략이 가능합니다.
그럼 변동폭이 삼십 퍼센트 이상 지속된다면 아무 때나 투자를 해도 되는 걸까요?
어, 아무 때나 투자하면 물리죠. 예, 보통 이제 주식 투자할 때는 저가권에서 투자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저가권에서 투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고수님께서 그러면 직접 투자했던 종목 있나요?
네, 그 종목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어, 변동폭이 삼십 퍼센트 이상 돼야 된다고 그랬죠.
네.
네, 첫 번째 차트 보이시는 종목은 조광 아이엘아이인데 이 종목은, 어, 이천, 저희가 십팔 년도 오월 삼십일일 날 오천 원에 매수를 해서 유월 십구일 거의 한 삼 주 이렇게 거래를 했나요? 예, 만 오백 원에 매도해서 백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을 했는데 급등하기 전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 변동폭이 삼십 퍼센트 이상 움직였죠.
음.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우리기술투자는 굉장히 핫한 종목이었는데 예전에 비트코인 때문에, 예, 급등했던 종목입니다.
아, 네.
근데 이 종목도 보면은 저희가 그 구월 십팔일 천 원에 매수해서 어, 이천십팔 년 일월 십오일 구천 원에 매도해서 거의 한 팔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었는데 이 종목도 급등을 하기 전에 에, 일월부터 팔월 사이까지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주가 변동폭이 있었죠.
음, 그걸 다 확인하시고 들어가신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대호에이엘. 이 종목도 이제 철도 관련 종목인데, 어, 사월 육일 날 이천백 원에 매수해서 유월 이일 날 육천구백 원에 매도하면서 이백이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올렸는데 급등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주가가 변동폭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얘기한 거를 토대로 보면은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은 전분기 대비 삼십 이상, 그리고 가격 변동폭이 육 개월 동안 삼십 퍼센트 이상. 네. 그럼 그런 거 두 가지를 동시에 이렇게 찾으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급등주는 그러면 삼십이라는 공식이 나오겠네요.
어, 삼십이라는 공식이 나왔는데 한 개가 더 있어야 되겠죠. 어, 주가가 그렇죠.
사천 원,
사천 원. 근데 우리나라로 적용하면 오천 원 이하에.
오천 원까지도 괜찮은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에서 제가 이제 세 가지 것들을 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세 가지 것에 부합하는 종목들이 아주 좋죠.